야, 지민아, 원신아. 야, 이씨. 지금 옆집들이 지금 다 랍스터랑 대게를 다 먹고 다 이러고 있는데.
뭐라는 거야?
아니, 이거 봐봐. 일로 와봐.
십, 백, 천만, 십만, 백만, 백육십만.
아, 백육십만. 지금 랍스터 파티입니다, 다들. 우리가 이러고 있으면 되냐고.
그래서요.
사준다고?
아니, 아, 어떻게 사주고 내가.
근데 예전에 우리한테 한번 그 거하게 쏜다고 했었나?
<laughs> 아니야, 잠깐만.
참치, 참치, 참치.
그게 아니라 내가 혼자 사 먹으면 사 먹었겠지. 근데 나는 얻어 먹어보고 싶어, 너네한테.
응?
니, 아, 니네들이, 아니.
왜 너네야?
내 친구들이, 아이고, 야, 나만 못 먹고 있으면 너네는 나 안 불쌍해?
그러니까 결론은 뭐야? 사달라고?
같이 먹자고, 같이.
팀 가로?
어, 우리도 먹자고. 지금 질 수 없다고.
한 얼마 나오지?
키로당 십만 원 넘는다고 보면 돼.
아니 왜 비싼 거야?
삼, 사십? 삼, 사십?
삼, 사십? 육 개월? 오케이 오케이 가요.
진짜로?
진짜 콜?
진짜로? 가자. 오케이. 이건 먹어야 돼, 우리도.
먹으면 조회수 우리도 백육십만 나와야 돼.
고혁준 님이니까 조회수가 저렇게 나온 거 아니야?
아, 근데
적자.
그냥 무조건 나와.
야, 적자가 나면 나,
어?
오.
나
오!
너, 너.
표정이 좋아 보이시네요.
랍스터 대게 순환동입니다. 따라오시죠.
또 이런 데는 어떻게 알았어?
저 한번, 아, 제가 랍스터 대게를 좋아하기도 해요.
오.
좋아하기도 해가지고 한번 가격대 알아보려고 한번 와봤는데 이참에 저희도 먹읍시다, 진짜. 야, 보이지 보이지? 이거 찍어봐. 아. 아니요, 저 삼 개월. 네, 감사합니다.
어, 얼마야?
이십육만 원 나왔습니다. 이십육만 원. 그러면 조회수 이십육만 넘기자. 조회수 이십육만.
아.
야야, 서비스 서비스.
왜? 서비스 얻었어?
연어로 서비스 주셨어. 우와, 어, 파티다 오늘.
너가 제일 먹고 싶었으니까 너부터 먹어.
빨리 먹어요. 저한테 지금 삼 분밖에 시간이 없어요.
아, 네네. 먹어보겠습니다. 아, 찍으면 안 돼?
그냥 먹어, 그냥 먹어.
그냥 막 빨리 먹어.
저도, 저도 이런 거 먹어도 되는 거잖아. 많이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와. 야, 이거 내장, 내장비만.
네. 와, 뭐야 이거?
이 집 잘하네.
어?
이 집 잘하네.
와, 이거 보이십니까 이게? 야, 이거 뭐야?
와, 개쩐다.
나 거짓말이라 이렇게 한 번에 많이 먹어본 적 처음이야.
너 지민아, <laughs> 잠깐만. 아니 뭐, 뭐 뭐라도 말 좀 해봐. 계속 먹지만 말고.
와, 잠깐만.
어이?
어, 잠깐만, 잠깐만. 준영아, 잠깐만.
안 떨어져.
나 약속 있으니까.
음.
아.
뭐야?
이야.
맞긴 해 이게. 이 그림이 맞아.
친구들한테 얘기하면 되지.
그거 혼자 끙끙 앓고 있어.
다 참고 있었는데 그냥 혁준이랑 상범이가 먹은 거 보고 이건 안 되겠다. 나도 내 친구들 있는데.
그래, 우리가 돈이 없지 가오가이냐?
나만 왕따야 또? 나만 몰랐어 이것도?
이런저런 우리 이제 머니게임 때문에 조회수 땡기려고 자꾸 발악하는데 이런, 이런 것도 먹고 얼마나 좋습니까, 촬영하면서.
아, 그건 들었었어. 이걸 먹은 거를 나는 그 당일날 듣긴 했어.
응.
아, 갈걸. 그냥.
알아서들 좀 맛있게 드세요.
네.
네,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네네. 야, 간다. 야, 간다고. 아!
먹어볼래?
음.
아, 고소해. 참기름이 없는데 고소해.
고소야?
아니, 선심 다 쓰면 다.
와.
어! 머니게임 비하인드 좀 얘기해줘요.
뭐?
조금만, 조금만. 이런 일이 있었다.
제가 원래 이제 전략 중 하나 하나 말씀드려줄게요. 귀뚜라미 이백 마리를 주문을 해놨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날에 그걸 풀으려고 했는데 여성 참가자만 딱 남았을 때 이제 벌레를 무서워하시니까 방에 싹 뿌리려고 했어요. 인터폰 다 끊어놓고. 네, 그거 했는데 이제 그것도 다 내려놨었습니다. 그냥 전부. 그리고 인터폰 끊어놨잖아요, 제 거를. 저는 인터폰 재설치를 이미 문의를 했었습니다. 할 생각을 하고. 뭐 제 말을 믿으실지 안 믿으실지 모르겠는데 진용진이 내놔라 영상.
따로 임마.
아니, 없, 없네, 없네.
엉아 거.
아, 그래, 그래. 준영이 한번 따라줘, 엉아한테.
응.
술 먹는 모습 많이 보여주면 안 되는데. <laughs>
여긴 친정이라 네가 뭘 해도 상관없다니까.
그래.
뭐 이렇게 겁먹고 있어?
음.
랍스터 삼행시. 랍
라삐
스
스삐.
터.
터미널에서 만나요, 진용진 씨.
대게의 이행시 가겠습니다. 대.
대학교 갔을 때
개!
개새끼보다 내가 못. <laughs> 죄송합니다. 대.
대전 터미널로 오세요, 진용진 씨.
개.
개새끼 아직도 안 왔어.
오! 난 슬슬 배부르기 시작하거든.
나약한 새끼.
진용진.
이거 서비스라고 얘기하지 말까? 그거는 빼버릴까? 왜냐면 서비스인데 안 먹었으면.
아, 이렇게 왜 이렇게 겁이 많아졌어?
음.
나보다 심해졌어. 양띵이 아까 연락이 왔는데 어, 요즘 머니게임 너무 재밌게 보고 있대.
음. 음.
진짜. 그러니까 걔는 늦게 시작한 거야.
음.
바빠가지고.
음.
근데 준형 오빠 너무 웃기대.
음.
걔는 널 알잖아.
어허.
너무 웃기대.
음.
내가 그냥 그랬지. 근데 사실 준형이 욕 먹었을 때 힘들어서 뒤질라 했다고. 거기서 어 진짜 오빠 괜찮은 거야 지금은 이게 아니고 키역이 한 삼천 개 정도.
음.
어?
죽을라 했다는 게.
다리살 어디 갔어 다?
나 다 먹었는데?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짠 하고 이거 좀 남은 거는 각자 이제 싸갈 사람 좀 싸가고.
네. 네.
예.
오, 오, 진행!
술 하나 싸가 너.
그러니까 소라 이런 거 이제 서비스 주신 거 이런 거 좀 싸가자고. 음, 싸가고 이 싸가지 없는 새끼 이거. 죄송합니다. 자, 마지막. 자, 진용진 화이팅!
화이팅!